하는 거예요. 그래서 1, 2번을 촉진할 때는 1번은 이렇게 얘가 튕길 거예요. 얘가. 그래서 이렇게 지금 국소연축 반응이 일어나죠. 트리거 포인트를 정확하게 촉진하면 국소연축 반응이 일어나야 돼. 그래야 트리거 포인트를 정확하게 촉진한 거예요. 그래서 2번 엄지손가락은 뒤쪽 2번 근처에 대면서 2번보다 2번 밑에 약간 7번의 상부 지점에 손을 대겠죠. 그 다음에 1번이 앞쪽에 가는데 승모근이 이렇게 꼬여있잖아요. 이렇게. 그럼 얘가 이렇게 말려있는 것을 이렇게 가지고 내가 이렇게 걸어야 돼. 그래서 이렇게 낚싯바늘 걸듯이 걸어서 이렇게 이렇게 해야 돼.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렇게 가서 2번은 받쳐주고 안정성을 받쳐주고 엄지손가락은 받쳐주고 두 번째 손가락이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그럼 여기 보면 국소연축 반응이 여기 보면 툭 일어나니까 머리가 어때요? 딸려오겠죠. 이게 국소연축 반응이에요. 1번은 이렇게 하고 2번은 반대로 이제 두 번째 손가락이 받쳐줘. 그리고 엄지손가락이 2번 자리에 있으면서 2번을 이렇게 튕기면 또 여기 부위가 좀 더 수축되죠. 자, 요렇게 여기 하고. 근데 지금 1번하고 지금 동시에 하면 이렇게 요렇게 일어나는 게 1번과 2번이라 보시면 돼요. 그리고 3번 같은 경우는 요렇게 오니까 어때요? 제가 했죠? 결과 크로스되게 만져야 되니까 요렇게 만질 거예요. 상부는 크로스가 여기니까 이렇게 만졌고 하부는 요렇게. 그러면 제가 요렇게 만지면 어때요? 여기도 국소연축 반응이 일어나. 자, 보시면 여기가 꿈틀하고 하면 쑥 들어갈 거예요. 들어가죠? 이게 3번을 내가 정확하게 만졌다는 증거야. 이런 게 아니라면 지금 촉진을 다른 데 한 거야. 다른 데. 잘못된 자리. 그래서 총론할 때 이야기했죠. 트리거 포인트를 정확하게 촉진하면 국소연축 반응하면서 순간적으로 근육이 수축한다고. 국소적으로. 이 부위만. 그래서 이렇게 일어나는 게 국소연축 반응이다. 근데 이제 4번 같은 경우는 힘줄성이기 때문에 국소연축 반응이 안 일어나요. 그냥 이 근육의 경결점, 덩어리만 느껴지는데 이 덩어리를 이렇게 만진다. 얘도 근데 크로스로 결이 이러니까 크로스로 만지면 이렇게 만지네. 그러니까 결이 중요하다. 결을 하려면 뭐 해야 돼요? 기시정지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어야 결이 나오죠. 점과 점을 연결하면 선이니까. 그래서 기시정지가 중요한 거야. 기시정지에 수축이 일어나면 운동이 되는 거고, 마사지를 하거나 매뉴얼 테크닉을 하려고 해도 기시정지를 정확하게 이해를 해야 된다. 그래서 기초가 가장 중요한데 유튜브에 지금 올라와 있는 그 자료도 이래서 중요하다는 걸 이제 여러분들 아셔야 돼요. 자, 그리고 5번 같은 경우는 결이 또 이렇죠. 그러면 얘와 크로스는 이 방향이죠. 그럼 어떻게 만져야 돼? 견갑골의 극 바로 위에 있댔죠. 그리고 견갑골을 절대 벗어나지 않습니다. 벗어나지 않는 극 위에서 이렇게 최대한 이제 견갑골에 가깝게 돼 있어요. 이제 외측면이라 하죠. 바깥쪽 면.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만지는데 만질 때 항상 어떻게 해야 돼? 굴리듯이 해야 된다. 깎듯이 하게 되면 촉진을 못 한댔죠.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요런 압이 가야 되기 때문에 손이 이렇게 구르듯이 간다고. 그래서 요런 식으로 만지게 되는 게 또 5번 팁입니다. 그 다음 6번 같은 경우는 어때요? 찔러 넣은 다음에 뼈 쪽으로 내가 이제 압을 줘야 돼. 그래서 이제 위아래로 결이 이러니까 어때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만져지겠죠. 누른 다음에 위아래로 하면 잘 안 느껴져요. 지금은 이분은 약간 타이트해서 잘 느껴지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이쪽으로 밀어야 돼. 뼈 쪽으로. 그러면 훨씬 더 쉬워. 그러면 내가 이런 도구라든지 뭐 이런 걸 쓴다 그러면 이렇게 해갖고 내가 이렇게 밀고 있으면 힘줄성은 뭐랬어요? 골지 tendon의 이론이 접목이 되고 근육의 덩어리는 muscle spindle의 이론에 해당된댔죠. Muscle spindle은 내가 이렇게 주무리거나 짧게 해도 반응을 하고 풀려. 근데 힘줄성은 어때요? 골지 tendon은 오랫동안 자극해야 풀린댔어요. 신경학적으로, 그죠? 그래서 이런 데는 내가 이렇게 대고 오랫동안 기다려줘야 풀리는 근육이에요. 이걸 내가 조금 만졌다고 풀리는 근육이 아니란 말이에요. 얘도 마찬가지고 얘도. 그러면 4번, 5번, 6번은 힘줄성이야. 그죠? 이런 것들은 내가 오랫동안 뭔가 자극을 주고 있어야 반응하고 풀리는 포인트예요. 그리고 1, 2번 내가 조금만 주물러줘도 얘가 긴장이 풀리고 좋아요. 7번도 마찬가지예요. 2번과 7번을 같이 잡고 요렇게 얘도 근육 덩어리니까 국소연축 반응이 일어나죠. 이게 쑥 들어가요. 그죠? 만지면 요렇게 툭 하고 들어가죠. 그죠? 한 박자하고 0. 몇 박자 느리게 따닥이 아니고 다닥 하는 느낌으로 탁 하면 툭 하고 수축을 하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게 일어난다. 그런데 4번, 5번, 6번은 국소연축 반응이 안 일어나. 힘줄성은 원래 잘 하면 어때? 얘는 이제 뭐가 반응, muscle spindle이 반응하는 거예요. Muscle spindle이. 그래서 muscle spindle이라는 이제 신경이 반응하기 때문에 내가 하면 빠른 반응에 반응이 일어나기 때문에 하면 바로 수축이 일어나는 거예요. 근데 이쪽은 골지 tendon이기 때문에 안 일어나. 내가 오랫동안 이렇게 잡고 있다 보면 <clears throat> 어느 순간 스르르 하고 놔주는 느낌이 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기다려야 돼. 이거는 바로 수축, 국소연축 반응이 일어나는 포인트들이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있다는 거 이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승모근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촉진하고 이 포인트들 여러분들이 다 외우셔야 돼요. 지금은 촉진을 하는 것을 가르쳐 주는 거고 푸는 방법은 또 2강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요 밑으로 지난 혈관이나 신경을 이야기하면서 또 푸는 방법은 또 2강 수업에 진행을 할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여기를 정확하게 촉진하는 것. 이 촉진을 할 줄 알아야 나중에 이 부위를 테크닉을 걸겠죠. 그죠? 그래서 지금 1강에서 이게 가장 중요해. 우리가 1년 코스를 1강부터 5강까지가 있는데 1강 수업이 가장 중요해. 이게 마스터돼야 나중에 기술을 걸 수 있단 말이에요. 어느 방향으로 어떻게 걸 건지. 그죠? 만약에 근육이 지금 어깨가 올라가면 어때요? 어깨 이렇게 말려 있잖아. 이렇게 말리잖아. 어깨 올라가면. 그럼 내가 이렇게 내리듯이 기술을 걸어야 되는 거고. 반대로 어깨가 얘는 내려가 있어. 그럼 이렇게 근육이 이렇게 되겠죠. 그죠? 펴지니까. 그럼 내가 어때요? 얘는 반대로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그러면 얘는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는 거지. 달라. 테크닉이. 손으로 해도 그렇고 손바닥으로 해도 그렇고 무슨 도구를 써도 그렇고 침을 찔러도 그렇고 방향이 달라. 같은 혈자리라도 침 방향이 다르다는 뜻이라.
매뉴얼도 다르다는 거라. MPS 원서에 보면 IMS가 있단 말이에요. 근육을 푸는 방법 중에 그 트리거 포인트를 푸는데 그거는 이제 그냥 점만 찌르는 걸로 되어 있는데 우리 학교는 더 발전시켜갖고 어느 방향으로 찌를지를 결정해. 만약에 얘가 올라갔어. 어떻게 하겠어요? 어깨가 올라갔기 때문에 침을 찌르면 어때요? 늘어났으니까 이 방향으로 내가 해주는 게 맞겠지. 그죠? 또 이렇게 말렸다면 어때요? 이 방향으로 내가 침을 찌르는 게 좋겠지. 이렇게. 이렇게 찌르는 게 아니고 이렇게 찌르는 게 아니고 수직으로 찌른다 하더라도 약간의 경사를 주는 게 맞겠죠. 그죠? 왜냐면 근육이 이렇게 와 있으니까 이게 수직인 거지. 이렇게 가 있으면 이게 약간 수직인 거지. 똑같은 점이라고 이렇게 찌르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피부에 보이는 수평면을 보고 수직으로 찌르는 게 아니고 근육이 어느 쪽으로 꼬이냐에 따라서 내가 손길수도 그렇게 걸고 어떤 도구를 써도 그렇게 그는 거란 말이에요. 이해가 되죠? 그런 걸 잘하기 위해서 지금 트리거 포인트를 정확하게 공부를 이제 해 놓으셔야 돼. 자, 승모근은 여기까지.